뭐 카갈 갈까?
코르키 트타?
이런 걸로 파밍할까?
코르키 트타 좋다.
코르키트타.
나보고 앞라인 하라고?
할 거면 코르키가 나을 듯?
아니 내가 앞라인 해줄게. 아니 그러면 서포터 선pick하자.
아야야야야야 앞라인 할게.
서포?
어.
1초 남았는데.
노틸 룰루?
룰루 하자 그냥 룰루.
룰루.
예?
오케이.
서포 선pick해줘.
야, 그럼 앞라인 좀 해줘라.
앞라인 해야겠네.
내가 앞라인 해줄게 그럼.
어.
타임.
그러면 4pick에서 크산테를 먹든가.
그래.
벤이 top이잖아.
이거 마법?
아니 근데
이니시 체크
top 상대 오른말파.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아니 근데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카갈 별로야?
야 일단은 근데 자르반 밴해야 돼.
신발에
카갈 해도 돼.
카갈도 생각하고 있었어. 일단 자르반 밴할거 우리 뚜벅이 많아서.
맞지?
아니 자르반 밴.
어. 아니 카갈 진짜 느낌 너무 있지 않아?
자르반 헤카림 밴하면 뭐해 족구형?
<laughs>
아니 진짜로?
<laughs>
자르반 헤카림을 밴하면 뭐해?
궁금하긴 하다.
뭐해 근데?
나은 픽이 뭐야?
아, 족턴.
어?
<laughs>
족터는 본 적이 없는데?
아니 할 줄 알아.
톤?
그 W 그 jungling 할 때 W 쓰는 족턴 있어.
아 녹턴? 스카너는 리메이크 돼서 못하겠네.
아니 그러면 차라리 헤카림을 풀고 족턴을 밴하던가.
아니야, 녹턴 밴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녹턴이 더 빡세긴 하겠다.
어어어어. 그러니까.
녹턴을 하자. 그냥 헤카림 주자.
헤카림 주자.
녹턴 아칼리가 빡세.
녹턴?
헤카림 지워주는 게 나을 듯?
너 뭐 할 건데?
모르겠음. 상대 top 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너 어차피 4pick에서 그걸 정해야 될 듯. 크산테 나갈 건지 갈리오 나갈 건지.
아, 크산테 갈리오.
아니 헤카림은
뭐가 돼? 우리
근데 크산테가
풀어도 되는데 헤카림은
뺏었으니까 괜찮아.
제일 좋긴 하잖아.
지금 너무 안 좋아서.
크산테 하면 나쁘지 않.
뺏으면서.
너 캐리 돼?
내가
아니 그냥 순수 궁금.
너 top 가.
아니 <laughs> 왜?
아니 뭐 할까?
지엑스.
그러니까 크산테 나가요. 뺏으면서 하는 게.
무난한 거 크산테?
그 상태.
앞라인 채워야 되면 미드에서 크산테 해야 되긴 해.
좋다. 아니 크산테 뺏어오면서 크산테 하는 것도 나쁘지
그거 아니면 나 그냥
크산테 뺏어오면서 하는 거야.
않다. 좋다.
그러자.
너무 좋은데?
음.
저기 그럼 또 앞라인 누가 해 그러면?
픽할게.
아 픽해?
앞라인 뭐 상대 top이야지.
아 그러면 오른 말파 중에 하겠네.
헤카림 오른 딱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헤카림 오른.
아칼리
개 패는 거 있어 수찬아 그냥? 오른?
오른 개 패는 거.
그냥 아니면 진짜 트런들 박던가.
와우.
진짜 좋다.
좋은데?
진짜로 헤카림도 트런들 있으면 좋아 죽어.
아니면 카밀하던가.
아니야.
헤카림 오른.
오른 헤카림 아칼리 너 뭐 할 건데?
AP 챙길까?
AP 챙길까?
뭐 하실?
아이번 룰루? 뭐 근데 약간 어느 정도 마법 피해.
AP 필요할 것 같아?
아니 굳이 안 필요해.
굳이 안 필요해?
너 그냥 잘하는 거 해. 채워도 되고 안 채워도 되고.
난 블라디 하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저 조합에? CC기도 없어.
아 이 지랄로 할 거면 진짜 그 상태를 왜 시켜?
<laughs>
아 블라디 크는 거 씨발 어느 세월에 기다리냐.
아니야,
아.
아니
블라디?
블라디 하지 말자.
그거 하면
블라디 하지 마.
뭐?
제이스 줘.
제이스.
블라디에 블라디에 블라디에.
뭐 개새끼야.
어, 아, 저,
제이스 해, 제이스 해.
제이세 제이세 제이세.
아 제이스가 맞아, 제이스가.
제이스.
아니 야 블라디 너무 그거잖아.
블라디 요즘 그렇게 그거 아니야, 고열 아니야.
아니 핵이가 압박 1도 안 받잖아.
뭘 안 받아 임마.
우리 바꿔야 돼.
나 개쪽쪽 받은 다음에 혼자 솔로 다이브 하는데.
아니 블라디로 오른 압박 어떻게 하냐고.
어딘 계속 그렇게 해봐. 게임 인게임에서 어떻게 해주는지 보여줄 테니까.
나 힐 들게.
아.
근데 제이스도 괜찮아.
그럼 월서원?
헤카림 갱 안 당하지?
뭐 오면 죽어야지.
오면 죽어야지?
월석은
향로?
무슨 마인드?
어디 향로?
아니 오면 죽어야지 이러는데요? 이게 무슨 마인드죠?
아니 수찬아, 헤카림 오면 죽는다고?
오면 죽어야지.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아유 2대1은 빨아줘야지.
응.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짭짭이.
야 근데 수찬아, 이런 말 하기 그런데 헤카림 너밖에 갈 데가 없다?
어. 아, 알았어.
어 진짜로?
헤카림.
아, 그래서 블라달래.
까림 까림.
아, 니 할 것만 픽하면 안 되냐?
<laughs>
아, 탁구도 나와 잘 알아?
아니 이게 우리가 저쪽 팀의 강점 가지려면 top bottom 두 라인이 압박해줘야 돼.
응.
알았어.
너 근데 블라디 하면 서로 CS 반반 먹잖아.
블라디가 왜 CS 반반이냐고.
<laughs> 아니 왜 그러면 조금 버텨.
너 다음 판에 오른 해봐. 내가 씨발 나 블라디 해볼게.
아니 근데 수찬아, 내가
아 오른 버틸만 해.
파이팅!
그래도 수찬아, 내가 너
오르는 뭐 화이팅!
네.
좋아해서 항상 네 스킨 쓰잖아.
<laughs>
인정.
어허.
가보자.
딸깍딸깍.
헤카림 이거 무조건 선불하고 내려가는 동선인데 나 혼자 수십 개.
아 그러던가.
오,
그래 그런 것 좀 해줘.
난이 헤카림이네.
어떻게 하면 팀에 도움될지 생각하고. 아니 왜 수찬아 긍정적인 말. 아니 왜 긍정적인 말. 어떻게 하면 팀에 도움될지 생각 좀 해주고. 아이번 제이스가 좆대. 그냥 수풀에서 부시 땅 QE 땅땅 하면.
아 근데 수찬, 나 한타 때 너만 볼 거야.
알았어. 또 쓰레기라고 쓰레기 쉴드 주지 말자.
아니 나 한타 때 너한테만 쉴드 줄 거야 진짜로.
하고 하지 말고. 이리.
그 지랄만 하지마. 이상하게 QE 쓰고 아 똥꼬 관문 나간다.
아 근데 수찬, 나 진짜 너한테만 쉴드 줄 거야.
그냥 여기 원래 보던 데 가야 되나?
알았어.
아니 그냥 1레벨 시 한번 뚫을래? 레드 쪽? <coughs> 레드 쪽 뚫어야 제이스가 쑤시기 더 쉽잖아.
가자.
어 좋다.
아 갈고 시작할 수도 있어서 그냥.